샬롬! 시월 다섯째 주 조이키즈 소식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조이키즈 친구들 환영합니다. 교회에 처음 온 친구들은 예배 후 부장 선생님을 만나주시기 바랍니다. 말씀 읽기에 이어 두 번째 미션 말씀 필사하기가 시작됩니다. 오늘 예배 후 말씀 쓰기 노트를 받아가시고 주일마다 가지고 와서 확인받으시기 바랍니다. 사도신경 주기도문 외우기는 계속 진행되고 있으니 선생님께 확인 후 보너스 카드를 받아가세요. 오늘은 올 한 해 우리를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추수감사 주일입니다. 주보에 적힌 십일월 예배 섬김이를 확인하고 섬김이는 기도하여 준비해주세요. 오늘 이 부 순서는 우리를 지켜주신 경비 아저씨께 감사를 전합니다. 전달 후 반별로 인증샷을 찍어주세요. 다음 주는 선교주일입니다. 기도하며 선교 예배를 준비하는 조이키즈가 됩시다. 다음 주 예배 섬김이 안내입니다. 대표기도 이혜상, 이름표 섬김이 박정혁, 홍성주, 주보 섬김이 정희재, 조현지, 광고녹음 조민준, 헌금위원 류석현, 정인서, 지영찬입니다. 예배의 진정한 기쁨을 누리는 조이키즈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. 안녕!